미리 시뮬레이션해서 렌더링을 해서 저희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저희가 설마 진짜 이렇게까지는 아니겠지, 과장도 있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거의 100% 100% 그 이상.
와우. 네.
그래서 너무 만족스럽고 결과물이 너무 훌륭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더 패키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더패키지입니다. 실장님, 여기 현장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십시오.
여기는 성남 위례에 위치한 50평대 아파트고요. 고객님들께서는 이제 유튜브 영상 찾아보시다가 더 패키지 유튜브에 마침 같은 아파트 영상이 있어서 매장으로 방문을 해주셨고, 이제 전체 공사를 저희 쪽에 맡겨주시게 되었습니다.
요새 고객님들이 제일 선호하시는 인테리어가 화이트 인테리어잖아요.
화이트, 네.
근데 실장님, 여기는 화이트인데도 되게 유니크해요.
저희가 이제 마감재나 이제 그 마감하는 방법들을 좀 다르게 써서 어떻게 마감이 되는지 이런 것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그러니까요. 제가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화이트 톤에 되게 넓어 보이는데 필름 패턴이나 이런 바닥재의 어울림과 그러한 것들이 정말로 되게 화이트 인테리어 같지가 않거든요.
네. 네네. 네네.
예, 좀 그렇게 좀 보이는 집인 것 같고요.
네네네.
또 여기 실장님이 이 렌더링을 완전히 기가 막히게 또 여기 싱크로율 100%로 또 완성한 집이라고.
<laughs> 아, 그 고객님들하고 그 이제 견적하고 디자인 미팅 할 때 3D로 이제 렌더링을 다 작업을 하는데, 특별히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정말 싱크로율 100%로 나와서 그런 것도 좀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네. 아, 네. 그러면은 화이트 인테리어지만 화이트 인테리어 같지 않은 유니크한 현장 빨리 보여드리러 자, 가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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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laughs>
<laughs>
와, 실장님.
네.
자, 확실히 여기가 53평형 아파트답게 현관부터 어마어마한 사이즈거든요.
네. 고객님들께서는 신발 수납이 많이는 필요 없다고 하셔서 전면에는 이제 중앙 장식장이 들어간 신발장으로 좀 포인트를 드렸고, 한샘에 이제 유로 팬트리라고 하는 팬트리장을 만들어 드렸어요.
네. 네.
높이 조절이나 이제 선반 종류를 바꿔서 커스텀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고, 네, 그리고 반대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벤치장을 만들어서 앉아서 이제 편하게 신발도 신고 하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
현관 중문이 무슨 또 컬러라고 이렇게 또 안내를 드려야 될까요?
일단 프레임은 저희가 그레이 컬러를 썼고 이제 유리는 브론즈 유리를 썼는데, 기존에는 이제 저희가 양개형으로 된 포켓 슬라이딩 도어였는데 저희가 이제 one sliding door로 계획을 해드리면서 레일 같은 경우는 다 안쪽으로 이제 매립해서 깔끔하게 이제 시공을 해드렸고,
네. 네. 브론즈라고 했는데 또 유리가 되게 오묘하게 또 약간 그레이 빛깔이 좀 많이 나거든요. 아, 불 끄니까 브론즈네.
네네.
아, 지금 이런 느낌이 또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와, 여기 벽면이 지금
네. 요거는 이제 발렌블랑이란 필름이고요. 화이트 톤이긴 하지만 이제 도장 느낌이어서 조금 더 고급스럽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또 마그네틱 조명을 이렇게 복도 라인에 이렇게 쫙 지금 몇 미터예요, 이거?
11m 들어갔습니다.
<laughs> 야, 11m magnetic 조명을 이렇게 질러드렸고요.
<laughs> 네, 요 마그네틱 조명 같은 경우는 이제 리모컨이 있어요.
네.
리모컨이랑 핸드폰 어플로 조정할 수 있는데 껐다가 켤 수도 있고, 예, 색상도 디밍이 전부 가능해요.
와. 네. 야.
이렇게 색상을 전부 미세하게 디밍과 이제 on off 기능이 가능하다.
네. 네. 그리고 지금 벽이 이쪽은 내력벽인 것 같고 이쪽도 내력벽인데 좀 오픈이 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
여기는 어떻게 바뀐 거죠?
기존에는 이제 순환 동선이어서 이쪽이 이제 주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출입구가 하나 있었고, 또 반대로 이쪽은 또 이제 가벽으로 막혀있던 공간인데, 네, 고객님들께서는 이제 여기를 막고 주방 구조를 좀 바꾸시고 이쪽은 좀 오픈을 해서 이쪽으로 순환 동선을 만들고 싶어 하셨어요.
아. 네. 아, 답답해요, 답답해.
그래서 목공으로 잡아드리면서 이쪽에 이제 간살로 포인트를 하나 넣어드렸고,
아, 포인트 확실히 돼요. 이거 뭐예요? 이 오픈 여기로 하는 거 고객님 아이디어? 실장님 아이디어?
둘의 아이디어. <laughs> 네, 주방으로 가보시죠.
<laughs> 네. 주방으로 한번 또 가보시죠. 네.
저희가 입구에서 설명드린 그 가벽을 만들었던 공간이 이제 왼쪽의 벽에 디귿자 주방을 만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통로를 부분을 바꿨다는 거를 지금 여기서 보여드릴 수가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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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들어오자마자 제가 타일 이쁘다. 그러니까 <laughs> 키친 판넬이에요, 키친 판넬.
<laughs> 네.
네.
키친판에 이제 엠보 로프트라는 컬러고 사이즈가 800에 900이어서 600각 타일보다 훨씬 크니까 되게 웅장한 느낌이 있고,
와, 예. 예. 이게 진짜 기름때나 정말 잘 닦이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질감까지 약간 무광 재질로 또 바뀌었어요.
네, 정말 타일 같아요, 근데.
예, 예.
네.
그래서 이게 정말 이렇게 고급스럽게 좀 연출이 됐고.
네. 기존에는 이제 조리 공간과 이제 설거지하는 공간이 후면에 있었고, 저쪽 지금 출입구가 있는 쪽이 키 큰 장 라인이 이렇게 있어서 조금 답답했던 구조였어요, 사실은.
아, 실장님 지금 여기 디귿자 요 아일랜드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
요거는 지금 2700에 1200 광폭. 네.
와, 확실히 이게 1200 정도까지 나오니까 어마어마한 사이즈인 것 같고,
요거 지금 싱크 볼도 요거 신제품인데 사이즈가 거의 960.
싱크 볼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좀 크고요.
네.
그리고 요 수전도 뭐 저희가 이제 그로의 수전은 많이 보여드렸는데 또 처음 보는 수전이네요.
네.
네, 와우. 확실히 이 조작부가 두 개로 되어 있으니까 더 간편한 것 같고요.
네네. 네.
이게 한샘 유로의 매그놀리아, 예, 매트 매그놀리아 제품이잖아요.
매그놀리아, 매트 매그놀리아.
근데 저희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많이 설명드렸었잖아요.
네. 네네.
근데 요 냉장고는 LG께 들어갔다고.
네.
예, 예, 예.
LG 오브제 미스트 베이지 컬러가 한샘의 유로 300 매트 매그놀리아랑 완전 거의 흡사하다.
와, 이거 또 새로운 발견.
<laughs> 네. 네.
예, 비스포크보다 더 잘 어울리는 색깔을 저희가 찾았습니다.
네.
그리고 실장님 요거 뭐예요? 이거 키 큰 장인가요? 뭔가요?
아, 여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세탁실로 나가는 발코니 공간인데, 저희가 이제 보조 주방을 좀 계획을 하면서 이제 보통 이제 푸시 도어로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이제 폴딩 도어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려서 아예 다 개방해 놓고 쓰셔도 되고, 또 쓰시지 않을 때는 닫아 놓으셔도 되고.
예. 아, 예. 네. 와우. 네. 네. 확실히 우리가 히든 공간 만들 때 맨날 이제 터닝 도어로 이제 샤시를 줄이던가 좀 그렇게 해서 히든 도어를 만들어 드렸었는데 샤시를 온전하게 쓰면서 보조 주방을 가리기 위한 폴딩 도어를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네. 네.
지금 이 대면형 아일랜드 앞에 또 이렇게 대형 지금 세라믹 식탁이 들어갔거든요.
네. 네네네. 바흐 리니아 세라믹 식탁이라는 한샘에서 나오는 세라믹 식탁입니다, 이거.
네. 그러니까요. 이게 확실히 지금 6인용 식탁 같은데 이렇게 웅장하게 세라믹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또 주방의 품격이 훨씬 더 올라가는 것 같고요.
네. 네.
이쪽 편은 또 뭐예요, 실장님?
지금 보시면은 뭐 청소기나 이런 거 둘 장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중앙 오픈된 장식장 겸 여기는 로봇 청소기, 여기는 그냥 일반 긴 청소기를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네. 네. 아, 맞아요. 요새 이제 청소기들도 기능이 너무 좋아져서 몸집도 살짝 커졌거든요. 딱 들어가서 청소기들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좀 만들어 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거실이 또 기가 막히거든요.
네.
네, 한번 거실로 한번 가보시죠.
네.
아, 실장님 또 거실이 진짜 이 대형 평수답게 어마어마하게 또 커 보이게, 원래도 대형 평수지만 그렇게 좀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일단 주방하고 이제 거실 경계가 없다 보니까 더 넓어 보이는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톤이 이제 밝아서 더 넓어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커튼 박스를 원래는 이제 사이즈가 좀 좁고 낮은 이제 커튼 박스였는데 전동 블라인드 계획하면서 전기 작업하고 조명까지 계획을 하면서 여기 집에 있는 커튼 박스는 전체 신설을 해드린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기존의 커튼 박스는 없습니다.
확실히 여건이 되시면은 커튼박스 작업하는 게 좋다. 마루는 지금 또 뭐가 들어간 거야?
구정마루의 마블러스 젠 모로칸 크림이라는 컬러로 시공되었습니다.
네. 확실히 이제 600각 지금 마루잖아요. 이 대형 평수에 깔리다 보니까 정말 찰떡인 평형대에 시공이 된 것 같고요. 또 지금 이쪽 view가 너무 좋아요.
네.
근데 또 이제 대형 평수다 보니까 블라인드를 또 이렇게 수동으로 요쪽 치시고 요쪽 치시고 하면 또 힘드실 것 같은데.
네. 공용부 쪽은 전동 블라인드 하신다고 하셔갖고 전동으로 다 이제 내리고 올리고.
아, 그렇죠. 여기 딱 앉아서 TV 보시다가 블라인드 이렇게 치러 가실 필요 없는 거예요. 햇빛이 갑자기 쬐다. 이러면 이제 전동으로 이제 딱 이제 하시면은 되게 이렇게 좀 편리하게 만들어 드렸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는 그냥 TV는 반매립 해드렸고 사운드바 혹시 쓰실 것 같아서 저희가 밑에는 이제 간접등 박스 짜서 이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
네. 여기 하부에 또 이제 간접등을 넣으면서 이렇게 오픈을 또 시켜 놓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좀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네, 포인트가 확실히 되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이 공간은 뭔가요? 네.
여기는 이제 가족실 공간 겸 서재 공간인데 같은 평형대에 이 공간을 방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오픈해서 이제 공용부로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 주변에 이제 가족분들이 계셔서 좀 자주 모이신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는 좀 이게 막지 않고 터서 가족실 공간으로 이제 저희가 만들어 드렸고, 이 책장은 한샘의 유닛 책장.
네. 네.
그래서 이 도어를 자기가 달고 싶은 데다가 달아서 이제 커스텀할 수 있는 책장을 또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아, 네. 확실히 이렇게 빵 뚫리게 오픈을 하니까 거실이 정말 넓어 보이는 것 같고요.
네.
아, 이거 가족실 너무 좋은데요. 네.
또 저희가 기존 문하고 문틀까지 다 재사용을 해드린 현장이잖아요.
네.
기존 문하고 문틀도 실측했을 시에 상태가 좋다 하면은 굳이 또 뜯고 하실 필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새 것처럼 리폼을 해드리고 문문선 다 만들어 드릴 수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한번 여기 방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가시죠. 의뢰해주신 고객님 방이고, 처음부터 말씀하셨던 그 니즈가 있어서 화장대, 침대, 키 큰 장 수납 순으로 저희가 맞춤으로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와, 아, 진짜 이거 맞춤으로 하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침대 딱 매립해드리고 옷장, 침대장, 수납, 화장대까지 이렇게 만들어놨다.
네. 네. 이게 안방은 이제 어머님께서 쓰실 방이고, 보시다시피 50평대 안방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엄청나게 넓어서 공간을 좀 분리를 해서 한쪽은 드레스룸, 또 한쪽은 침실로 계획을 해드렸는데, 이제 하프로 유리를 계획을 했고, 이제 침대를 여기저기 놓는다고 하셔갖고 저희가 목공으로 벽을 만들면서 전기 작업은 다 안으로 해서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넓어요. 아, 그러니까 확실히 저희한테 먼저 침대를 어떤 걸 구매하실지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저희도 색상에 맞춰서 사이즈에 맞춰서 목공 작업과 필름 작업을 진행을 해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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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으로는 이제 저희 한샘의 바흐 드레스룸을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
네. 아, 근데 정말 여기 또 큰 평수다 보니까 또 수납이 또 있잖아요, 그죠?
네, 또 있습니다.
네.
여기는 원래도 이제 드레스룸이었고, 저희가 바꾼 거는 이제 시스템장으로 돼 있던 거를 먼지에 좀 예민하셔갖고 저희가 전체 양쪽 다 장으로 계획을 해드렸고, 스타일러 자리는 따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여기 딱 좋네요. 스타일러 딱 있고 여기에 이제 옷들이 딱 있으시면은 정말 널찍한 또 이렇게 드레스룸을 만들어줬다.
네.
여기는 이제 욕실인가요? 네.
네, 여기가 이제 안방 욕실이고요. 여기 기존에도 욕조 자리는 맞는데 저희가 이제 단을 만들어 드리고 뒤에 조적 젠다이를 쌓으면서 여기 있던 이제 수전은 요 가운데로 매립 수전을 옮겨 드렸고, 이쪽은 공간이 넓다 보니까 저희가 한샘의 유로오크 하부장으로 널찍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네. 지금 샤워 부분이 이쪽이잖아요.
네.
네, 근데 확실히 또 이제 유리로 또 시공을 하니까 답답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답답하지 않게. 네.
당연히 또 저희 이렇게 휴젠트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실장님 또 이 타일이 지금 600각 타일이 들어갔는데 또 거실 쪽 컨셉하고 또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색상도 그렇고 톤도 그렇고 이제 거실에 썼던 이제 도장 느낌 나는 필름하고 좀 연결되는 느낌으로 잘 시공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확실히 타일 정말 좀 고급스럽고요.
간접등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 간접등까지 은은하게 비치니까 확실히 많이 보시던 저희가 항상 하던 그레이, 베이지 그러한 욕실이 아닌 또 유니크한 좀 욕실이 좀 탄생을 한 것 같고요.
쭉 들어. 이거 이제 욕실 인터폰인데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잘 쓰시는 분들도 되게 잘 쓰시거든요. 근데 여기 고객님께서 이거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셔갖고 요 인터폰을 이제 여기 이제 저희가 매립 휴지걸이를 만들면서 요거 다 전체 사이즈 맞춰서 제작을 해갖고 핸드폰 트레이까지 해서 매립 휴지걸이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저희가 또 역대급 현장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도 고객님께서 또 인터뷰에 응해주신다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저희가
저희 더 패키지를 또 선택해주신 이유가 어떻게 되실까요?
한샘 네임밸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찾아보다가 더 패키지 유튜브를 구독하게 됐는데 보다 보니까 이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는 거예요. 그 밑에 이제 경험담들도 너무 좋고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됐고, 상담 과정에서 너무 친절하셨고 또 디테일까지 너무 이제 신경 써주시는 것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네.
예.
그러면은 고객님 저희 또 더 패키지와 진행을 하시면서 가장 또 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으셨다면은?
예. 먼저 우리 실장님 소통 끊임없이 너무 소통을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요구사항이 좀 많으면은 머릿속도 복잡하실 텐데도 그대로 또 반영을 또 해주셨어요.
오.
근데 또 촌스럽지 않게 너무 세련되게 그걸 다 반영이 돼서 진짜 그게 첫 번째로 만족스러웠고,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이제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크게 크게 보시지만은 이 가까이서 봐도 마감이 정말 훌륭합니다. 그거는 이제 본인의 성격이, 우리 실장님 성격이 그렇게 꼼꼼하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그 마감, 그게 너무 좋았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가 이제 상담 과정에서 미리 시뮬레이션을 해서 렌더링을 해서 저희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저희가 가족들이 이걸 보고서 와, 진짜 설마 진짜 이렇게까지는 아니겠지, 과장도 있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거의 100% 그 이상.
와우.
그래서 너무 만족스럽고 결과물이 너무 훌륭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니, 정말로 오늘 저한테도 이 렌더링 보여주면서 자꾸 너무 똑같지 않냐고. 네, 아무튼 그렇게 할 정도로 만족한 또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고객님 마지막으로 저희 더 패키지의 예비 고객님들께 한마디만 해주신다면은?
진짜 그 다른 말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진짜 감사드리고 이렇게 좋은 선물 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른 저도 지인분이나 다른 이제 일가 친척 가족들한테 무조건
네, 감사합니다. 네.
아우.
추천해서 소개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 그 보시는 분들도 꼭 한번 상담 받아보시고 저희와 같은 좋은 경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laughs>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재밌고 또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패키지였습니다.
여기 더패키지였습니다. 나.
감사합니다.